2021년도에도 이어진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많은 대회들이 취소된 가운데 불행 중 다행으로 위드 코로나를 선언한 국가에서 굵직한 국제대회들이 열렸고 연기된 올림픽까지 개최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손완호 선수의 부상 이후 뚜렷한 성과가 없었던 남자 단식에서 허광희라는 걸출한 인재의 성장이 돋보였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허광희 선수가 2021년도 어떠한 활약을 펼쳐 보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림픽 이전 국내 무대에서의 압도적인 성적에 비해 허광희 선수의 국제대회 성적은 처참했습니다. 2019년 대만 오픈의 준우승을 마지막으로 국제대회 입상이 없었던 허광희 선수는 올림픽 이전 최고의 선수들이 모이는 전초전 개념의 대회인 태국 오픈 2연전에서 1라운드 만에 모두 탈락하며 많은 팬들에게서 잊혀져갔고, 설상가상으로 올림픽의 첫 상대가 세계 1위 켄토 모모타로 확정되며 올림픽 주자임에도 큰 기대를 받지 못했었습니다. 허광희는 모두가 패배할 거라 생각했던 세계 1위 모모타와의 대결을 완벽한 승리로 장식하는 놀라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쉽게도 이후 8강에서 만난 베테랑 케빈 코르돈에게 패배하며 메달권 진입엔 실패했지만 잊혀져가는 자신의 이름을 모두에게 되새기는데 성공했습니다. 허광희 선수는 올림픽 이후 개최된 국가대항전인 수디르만컵과 토마스컵에서 대단한 활약을 펼치며 대표팀의 에이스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이 대회 동안 허광희 선수는 8번의 전적 동안 무려 6승을 거두었는데요. 세계 1위 모모타를 올림픽에 이어 다시 한번 완파했고 세계 4위 초우티엔첸 선수까지 꺾어냈습니다. 특히 8강전에서 펼쳐진 단식 최고의 유망주 중 한 명인 태국의 비티드 사랑과의 명승부는 많은 팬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He's found it again. Look at the reaction. Tells its own story, doesn't it?
국가대항전에서의 활약을 바탕으로 이후 출전한 유럽 원정대회에서 덴마크 오픈에서는 1라운드 탈락의 쓴잔을 마셨지만 프랑스 오픈에서는 1라운드 악셀센의 기권에 힘입어 라이벌 왕쯔웨이 선수를 완파했고 인도의 천재 락사센 선수까지 잡아내며 4강에 올랐습니다. 4강전 초우티엔첸 선수와의 대결에서 아쉽게도 석패했지만 2년 만에 국제대회 입상이라는 쾌거를 달성해냈습니다. 이어 열린 인도네시아 마스터스에서 좋지 못한 컨디션을 보이며 1회전을 탈락한 허광희 선수. 다음 대회인 인도네시아 오픈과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결국 기권하며 파란만장했던 2021년 시즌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과거 리총웨이를 잡아낸 임팩트로 많은 주목을 받았지만 뚜렷한 성장세를 보이지 못해 잊혀질 뻔했던 남사단식의 차세대 주자 허광희 선수. 현재 남자 단식계는 배드민턴 괴물 로킨유 선수의 등장과 함께 건재한 악셀센과 모모타 등 그야말로 춘추전국 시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허광희 선수도 모쪼록 몸관리를 잘하여 많은 팬들에게 좋은 모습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